제동등을 점검하십시오 라는 문구가 떴네요. 확인해 봅시다. 아, 예. 확실히 오른쪽이 꺼져 있네요. 이걸 열어서 여기 보면 볼트가, 너트가 4개 있습니다. 하나, 2개, 3개, 4개. 그래서 집에 이런 몽키 스패너는 하나씩 없으면 뭐 주변에 빌릴 수도 되겠지만 몽키 스패너를 가지고, 이건 좀 큰 편인데 작은 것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크기를 맞춰서 왼쪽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선 여기 연결되어 있는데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코드를 분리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요거를 빼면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선이 걸려가지고 안 나오거든요. 좀 천천히 빼시면 됩니다. 자, 이걸 돌려서 보면은 이 맛이 간 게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뽑으면 됩니다. 뽑고 새 거를 만지는데, 그리고 전구를 갈 때는 이렇게 넣고 가볍게 밀어서 쉽게 들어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엉뚱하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전혀 그런 느낌이 없는데, 그래서 혹시나 내가 전구를 제대로 끼웠는지 안 끼웠는지를 확인하고 싶을 때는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여기에 꽂아 가지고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빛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오네요. 그럼 요거는 지금 이제 내가 브레이크를 잘 설치했다는 거겠죠? 제가 전구를 똑바로 끼우지 않았으면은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았지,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의심스러우시면은 전구를 한번 이렇게 가볍게 끼워 보시고 조립을 하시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브레이크 다시 한번 눌러볼래? 오케이. 휴지로 이런 전구 주변을 좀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전구를 집어넣고 돌립니다. 그리고 여기 걸개 있죠? 여기에 이렇게 딱 걸리도록. 그리고 고무 파킹이 있는데 여기도 막아줘야 되고 여기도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고무 파킹이 먼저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아, 이렇게구나. 그 다음에 앞에서 조금 고무 파킹을 당겨서 뭔가 이게 탁탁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 막혔죠, 다. 그 다음에 이 방향을 잘 맞춰서 넣으면 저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 나왔죠? 한 번 더 보면은 이쪽에 빈틈 없이 잘 들어갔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트를 조아주는데 명심하셔야 될 게, 떨어뜨리면 이거 대략 난감입니다. 떨어뜨리지 않게 항상 머리를 인식해야 됩니다. 너트를 떨어뜨리지 않을 거야. 너트를 떨어뜨리지 않을 거야. 그리고 여기 잠가졌으면 대각선으로
대각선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이제 여기 마주보게 잠가줘야지.
아, 근데 왜 대각선으로 해야 되죠?
이거
고정시켜야 되니까?
한쪽으로만 하면 이게 뜨니까.
치우치니까. 그렇다면 안 됩니다.
이거 손으로 쪼을 수 있을 만큼 한 번 더 번갈아 가면서 세게 조은 다음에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쪼아주면 되겠습니다. 쪼여졌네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연결해주면, 그리고 덮개도 해주면, 자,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주세요. 짜잔! 불이 잘 들어오죠? 그 다음에 시스템 점검. 이제 뭐 제동등이 이상이 있습니다. 그런 게 없죠? 셀프 브레이크등 교체 성공!